안녕 얘들아. 오늘은 상가의 두 번째 시간, 바로 우리 뇌 활동에 좋은 취미 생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can make us healthy? 무엇이? 자, 이때 what은요, 의문사이기도 하지만 또 얘는 이 문장의 주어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만들 수 있나요? 누구를? Us, 우리를요. 어떻게? Healthy, 건강하게. 자, 얘는 오형식 문장입니다. Exercise probably comes to mind first. 자, 운동이 아마도 come to mind 하면 떠오르다라는 숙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하나 좀 기억해 주세요. Come to mind, 떠오르다. First, 먼저. 그래서 운동이 가장 먼저 아마도 떠오를 거예요. But creative hobbies can also make us healthy. 하지만 이 창의적인 취미는요. 자, 우리 create가요, 만들다라는 뜻이잖아요. 창조하다, 만들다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만들어진 이 여기서 파생된 형용사 creative 하면은 창의적인이라는 형용사가 됩니다. 그래서 동사고요. 얘는 형용사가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명사는 creation이 되겠죠. 창조 이렇게요. 그래서 같은 단어에서 파생됐지만 이렇게 다양한 품사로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세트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이런 창의적인 취미는 자, 또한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를 건강하게요. Studies suggest. 자, 여기서 study는 공부가 아니고요. 명사로 쓰이게 되면서 연구가 돼요. 그래서 한, 연구들은 suggest, 제안합니다. 자, 뭐를 제안하냐면 바로 뒤에 나와 있는 이 that 절을 연결하고요. 얘가 절이기 때문에, 접, 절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요. 여기서 주어는 creative hobbies, 창의적인 활동들이라는 이 명사구가 주어가 되고요. 동사는 reduce, 줄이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주어랑 동사 사이가 엄청 길거든요. 이 사이에 such as부터 musical instrument까지는 바로 이 creative hobbies를 예시, 보충 설명하는 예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such as로 묶어지는 이 구문은 예시이기 때문에 사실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림이나 뭐 글쓰기나 또는 음악 악기 연주하는 것과 같은 이런 창의적인 취미는 줄일 수 있다, 스트레스를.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전체가요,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는 완전한 절이고요. 앞에도 또 절이에요. 여기 좀 색깔을 좀 다르게 해볼게요. 여기 앞에는 요 색깔로 해볼게요. 노란색. 그러면 연구는 보여, 제안합니다. 그리고 뭘 제안하냐면 뒤에 나와 있는 이 절을 제안해요. 그래서 절과 절을 연결하려면 접속사가 필요하고요. 여기서 이 that이 바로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자, that은 지금 앞, 앞에 나와 있는 조금 설명을 다시 해줄게요. 자, 여기서 원래 주어 동사가 있었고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얘와 얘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that이에요. 그리고 이때 that절, that이 이끄는 주어 동사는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주어가 동사하는 것, 명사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명사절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명사기 때문에 다시 정리를 하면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올 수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전체가 이 that절이 바로 연구가 제안한 목적어가 됩니다. 자, 해석을 다시 정리해보면 연구는 제안합니다. 그림 그리기, 쓰기, 그리고 악기 연주하는 것과 같은 창의적인 취미는 스트레스를 줄여준다라는 것을 제안하는 거죠. Doing creative things makes us feel less worried and sad. 자, 뭐 하는 것? 자, doing, 하는 것. 자, 그래서 창의적인 활동을 하는 것은 makes, 만듭니다. 우리를 feel less worried, 덜 걱정하고 슬프게 만든대요. 지금 계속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 형태의 문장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This is because, 자, 이것은 입니다. 왜냐하면 it helps us release our negative emotions. 그것은 도와줘요. 우리를 뭐 하도록? Release, 방출하도록. 뭐를? 바로 부정적인 감정들을요. 자, negative 하면은 부정적인이란 뜻이고요. 자, negative의 반대말을 필기도 같이 해주세요. negative의 반대말은 positive고요. 얘는 부정적인이라면 얘는 긍정적인이 되겠죠. They activate both sides of the brain. 그것들은 activate, 활성화시킵니다. 자, 뭐를? 뇌의, 항상 of가 나오면 뒤에서 해석하랬거든요. 뇌의 양쪽을요. 자, 지금 여기 조금 흐름을 잘 보시면요. 어, 이 창의적인 활동을 하는 것이 우리가 건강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라는 어떤 주제 하에 왜 어떻게 도움을 주냐면 우리를 덜 걱정하게 만들고 덜 신경 쓰게 만들고, 그쵸? 여기 보면 덜 신경 쓰게 만, 만듭니다. 왜냐하면 부정적인 그런 감정을 방출하지, 방출하게 도와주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갑자기 어, 뇌와 관련이 나오거든요. 우리 뇌의 양쪽을 자극한대요. 그래서 여기 좀 보시면 갑자기 뇌 자극, 기분과 별개로 뇌 자극이 나오면서 어, 첫 번째 이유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돼요. 그쵸? 그래서 지금 여기 흐름이요. 좀 뭔가 이상합니다. 자, research shows that the left and right side of musicians' brain are better connected. 자, 연구는 보여줍니다. 자, 또 마찬가지예요. 뭐를 보여주냐면 바로 이 that절 이유를 보여줍니다. 음악, 자, 잘 보세요. Left and right side. 좌, 우쪽. 그러니까 좌쪽, 우쪽. 누구의? 음악가에 대해. 그래서 음악가에 대해 좌쪽, 우쪽 둘 다는 are better connected. 더 잘 연결되어 있대요. 즉, 창의적인 활동을 하는 이 음악가들의 뇌의 양쪽은 더 일반인들보다 잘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양쪽의 뇌를 우뇌 좌뇌를 다 활성화시킨다라는 증거가 되겠죠. This helps their brain work well. 자, 이것은 도와줍니다. 그들의 뇌를 잘 작동하도록요. 또 오형식이네요. It doesn't matter whether you draw, sing or dance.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사실 이때 it은 가주어고요. 그리고 진짜 주어는 어디 있냐면 바로 whether you draw, sing or dance가 진짜 주어가 되겠죠. 그럼 이때 whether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접속사고요. 뭐뭐이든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거든요. 네가 그림을 그리든 뭐 하든 노래를 하든 또는 춤을 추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대요. 그러니까 어떤 종류냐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Expressing your creativity. 그냥 당신의 이 창의성을 표현하는 것은 is good 입니다. 좋은 어디에? Your brain. 당신의 너의 뇌요. 너, 너 brain이에요. 그 뇌예요. Do you have a creative hobby? 당신은 가지고 있나요? 창의적인 취미를요.
If not, 아니라면, 즉 안 가지고 있다면 why don't you find one? 자, 이때 우리 why don't you 하면은 뭐뭐 하는 것은 어때? 라는 뜻으로 제안할 때 쓰이는 표현입니다. 자, 하나 적고 갈게요. 그래서 why don't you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 뭐뭐 하는 것은 어때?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되겠죠. 그래서 너도 하나 찾아보는 거 어때? 여기서 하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앞에 나오는 creative hobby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 마지 이 첫, 이 섹션 이 한 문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얘는 어떤 내용이었었냐면, 어, 왜 이 창의적인 활동이 우리 뇌에, 우리, 우리를 건강하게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창의적인 활동이 우리 뇌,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